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민구 해설입니다. 오늘 저희의 컨텐츠에는 역시나 굉장히 특별한, 감사합니다. 일단 두 분 소개부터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24살 차안세입니다.
<laughs> 아, 원래 목소리가 좀 그렇게 바뀌시는 편인가요?
네.
중요한 대화를 할 때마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네네.
지금 백수고요. 일자리 보고 있습니다.
아, 네네.
<laughs>
휴학생이신 건가요?
학교는 이제 졸업해서 이제 일자리.
아,
네, 안녕하세요. 저도 24살 천수정이고요. 저는 지금 배우하고 있습니다.
배우를.
원래는 뮤지컬이랑 연극 공연계 위주로 했었는데요.
아하.
요즘에 웹드라마나 광고 쪽을 조금씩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오늘 제가 두 분을 모시고 어떤 컨텐츠를 진행을 할 거냐면요. 제가 오늘 네 가지 종목의 매력적인 선수들의 사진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 사진들을 보시고 어떤 종목의 선수가 가장 멋있는지 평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사진부터 보여주세요.
오.
네, 88년생임에도 불구하고 최정상의 기량을 뽐내고 있는 자기 관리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와이프분이 프로 영양사 출신이시라 집에서부터 엄청난 관리를 받고 있고, 자, 그 다음 사진도 보여주시죠.
했어.
핸섬.
했어.
네.
했어.
왼쪽은 골키퍼 노이어, 중앙에는 아까 저희가 봤던 레반도프스키, 오른쪽에는 키미 선수인데, 키미 선수 제일 오른쪽에 있는 선수를 보시게 되면은 뭐 일반인 치더라도 살짝 조금 마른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죠. 하지만 저 선수도 하체는 엄청나거든요. 이런 어떤 상하체의 밸런스. 그리고 또 한 가지 축구 선수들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아, 잠시 무슨 소주 먹었을 때 난 소리가 난 것 같은데? <laughs> 네. 왼쪽, 오른쪽 모두 공격수인데도 불구하고 신장 차이가 꽤 나죠. 네. 산체스 선수와 데니 웰백 선수인데, 아, 그렇죠.
저희도 신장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산체스 스타일이시고, 네, 웰백 스타일이시고. <laughs> 네. 아, 이게, 자, 그렇죠. 박수 한번 나와주세요. 저희 축구계의 비장의 무기죠. 네. K리그에서 맹활약 하시고 계신 정승원 선수인데요. 아, 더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배구를 한번 꼭 가야겠네요.
그렇죠.
직관은 무조건 가야 돼.
그렇죠. 그 다음 이제 다른 종목으로 드디어 저희가 넘어갑니다. 자, 일단 척 봤을 때 신장들이 훤칠합니다. 일단 남자 배구 국가대표팀인데요. 기본으로 8, 9등신 정도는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부럽다.
아, 그렇죠.
<laughs> 부럽다.
아마 좀 산체스. 개소리 집어쳐! 한국 프로배구 V리그 미디어 가이드에 따르면은 등록된 모든 남자 선수들의 평균 키가 190. 평균이. 혹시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166이요.
아, 그래도 여자치고 조금 크신 편인데.
아, 그쵸.
<laughs> 자, 두 분 살짝 의상할 것 같고요. 자, 뭔가 어색할 정도로 큽니다.
다리가 제 키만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그쵸?
아, 잠깐만, 뒤에 뭐 올라가신 거예요?
아, 맨 뒤에 분들은 살짝 올라가신 거고요.
아, 깜짝이야.
네네네. 네. 절반 이상이 2m가 넘으시더라고요. 어필이 되나요? 이런 부분들은? 아니면 너무 커서 좀 부담스럽다든지.
오, 약간 조금 무서울 것 같아요. 약간 너무 이렇게 올려다보면.
그건 그렇죠.
네.
한국 배구계에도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직관으로, 배구장으로 이끌. 문성민 선수입니다.
맞아, 맞아, 맞아.
알고 계신가요?
네네.
네! 저는 하이큐라는 만화를 너무 좋아해서 고등학교 때 하필이면 빠진 거예요.
아, 진짜요?
고3 때.
아, 네.
그래서 수능 공부를 안 하고 배구 직관을 좀 잘 많이 갔죠.
수능을 망칠 정도로. 은세 씨는 어떻게 문성민 선수를 알고 계셨어요?
저는 인스타에 애기들이랑 막 놀고 계신 영상 봤어요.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와,
경기 중인데
그 경기 중인데,
경기 중인데.
저렇게 빛이 난다고?
심지어 금목걸이 찾는데
아,
아, 아우, 유니폼 핏이.
저렇게 세련돼 보일 수가 있다고? 와, 와. 은세 씨는 배구 직관 혹시 가신 적 있나요?
아니요, 한 번도 없어요.
아, 앞으로 가실 의향은?
축구장 먼저 가고 생각해볼게요.
야, 보벨세. 우리 K리그의 보벨세. 프린스 필더 선수라고, 저 선수의 포지션은 slugger라고 해가지고 파워가 압도적으로 중요한 포지션이에요.
아,
누가 봐도 세 보여요.
그렇죠. 네. 한국의 피지컬을 뭔가 뛰어넘은, 실제로 메이저리그까지 도전을 하시고 소기의 성과를 달성하시고 또 한국으로 넘어오신 황재균 선수인데요.
아, 아이고. 팔뚝이.
어허. 혹시 그런 거 좀 좋아하시나요? <laughs> 아, 살짝. 아주 살짝. Little bit.
리를.
Little bit, little bit. 네. 핸드폰이 막 무슨 카라멜 같고. 이때까지는 제가 쭉 타자들을 보여드렸는데 투수를 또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현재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고 있는 한국을 대표하는 투수신데요. 아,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에서 활약하는 김광현 선수입니다.
아, 류현진 선수인 줄.
아, 네네.
<laughs> 어쩐지 좀 날씬하다 했어.
<laughs> 아, 예. 그리고 투수는 키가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아,
또르르.
아, 예.
오늘
<laughs> 네, 선발 투수는 조금, 네, 힘드셨을 수도 있어요.
축구하면 되지.
<laughs> 우리 산체스 축구하면 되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 다음에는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스포츠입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농구입니다.
와.
일단은 뭐 기록부터 제가 말씀드리면은 한국 프로농구 국내 선수들의 평균 키는 190cm. 야, 이게 르브론 제임스가 2m 6cm.
대박.
둘 다 커서.
그러니까요.
오른쪽에 있는 앤서니 데이비스가 2m 8cm.
근데 더 차이 나 보이는데 한 2m 30대 보이는데.
원근감, 원근감. 은세 씨도 좀 앞으로 나오면 가능해요. 네네, 가능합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자기가 오래 앉아 있으면 등 근육이 굳는다고 이동을 할 때는 몇 천만 원짜리 의자를 따로 살 정도로 자기 비행기에 따로 설치를 할 정도로 몸 관리에 엄청난 신경을 써요. 최준용 선수인데요. 2m 1cm의 키입니다. 기럭지 자체는 뭐 배구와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고요. 자, 이제 농구계의 비장의 무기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농구계 비장의 무기. 혹시 저분 알고 계신가요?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아, 정말요?
네.
저분 지금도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이 활약을 하고 계시죠.
응.
이승준 선수입니다. 형제가 나란히 한국에서 맹활약을 해서 더 유명해진 선수이기도 한데요. 자, 그 다음은 형제죠. 이동준 선수를. 그쵸?
쌍둥이에요? 아니면 형제예요?
형제인데 쌍둥이라는 오해를 되게 많이 받아요.
아.
그만큼 조금 흡사하기 때문에 유독 밝게 웃으시는 지금 <laughs> 유독 지금 치아가 네, 많이 노출됐고요.
좋아하는 어깨 라인이라서
아, 어떤 어깨 라인이죠?
살짝 이렇게 수트를 입으면 삭 하고 떨어지는 <laughs>
아, 그 삭 라인.
네, 삭 라인을 갖고 계셔가지고.
아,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오늘의 사진들입니다. 네 종목의 다양한 선수들을 잘 평가를 하시고 어떤 종목이 가장 멋있다고 생각되는지 순위를 매겨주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 저희가 어떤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또 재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전혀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산체스, 아니 그 은세 씨부터 4위부터 공개를 한번 할까요? 아, 네.
이거 BGM 깔아주세요.
야,
알겠죠? 아, 제가 하는 거 넣지 마시고.
아, 네네네.
네. 4위는 야구.
야구.
네.
왜 꼴찌예요?
야구 약간 보러 가기도 약간 좀 너무 길고 선수분들이 조금.
네. 3위는?
3위는 농구.
농구.
네.
아, 농구는 왜 3위인가요?
대화가 안 통할 것 같아요. 제가 그 188 되는 분을 한번 만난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길거리를 지나다니면서 계속 뭐라고?
네네. 네네네. 아, 아, 아.
오빠도? 뭐라고? <laughs> 저도 뭐라고? 좀 약간.
2위 1위니까 1위를 발표해 주시죠.
1위는
BGM 깔아주시죠. <laughs> 잘한다. <laughs>
바로 축구!
축구!
네.
왜 그런가요?
그나마 축구 선수분들이 몸도 약간 근육질을, 저 근육 빵빵 좋아하거든요.
네. 네. 네네.
약간 그리고 솔직히 남자라면 하체죠.
네. 아, 이거는 저희가 자세한 설명은 조금 그렇습니다만 왠지는 알죠. 심의 규정을 준수하기 때문에 아, 남자는 하체죠.
남자라면 하체.
2위는 딱히 이유가 있을까요?
배구 선수분들, 아까 문성민 선수분 가족끼리 이렇게 나오시는데 너무 잘생기고 너무 이쁘셔가지고 애기들도 너무 귀엽고 해서 약간 그런 가족을 가지고 싶다. 그런 의미에서. <laughs>
아하, 굉장히 현실적인.
종목과 상관없이.
그러니까요.
<laughs>
자, 그러면은 수정 씨는 4위부터 공개해 주세요. 네.
4위는 저는 저도 야구요.
아, 야구요?
네.
프린스 필더가, 죄송합니다. 제가 야구 관계자분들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에요.
프린스 필더를 괜히 넣어가지고.
아니요. 보여주신 그 다양한 선수분들의 그 다 비교를 해봤을 때도
네. 그러면은 3위는요?
3위는 저는 또 은세랑 반대되게 저는 축구.
아, 3위가 축구.
네, 축구.
아하, 축구는 왜 3위인가요?
슬렌더 체형에 이제 좀 작고 귀여운 이제 남성분들을 선호를 해서 예, 축구는 너무 무서워요.
아하. 네네.
<laughs> 너무 허벅지 이렇게.
아, 남자는 힘인데 과하면 좀 그렇다.
네, 좀 그렇습니다.
아하, 이것도 더 이상의 설명은 드릴 수 없다는 점. 저희는, 네.
하지만 전 축구 너무 사랑해요. 특히 K리그.
정말요? 어, 정말요?
네, 저 수원 블루윙즈 팬이에요.
오! 아하, 박근하 감독님, 화이팅!
네, 화이팅.
와, 수원에서 누구 제일 좋아하나요?
지금은 딱히 뭐 예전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라돈치치 선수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기억하죠.
네, 그분을 정말 좋아해서 많이 따라다녔거든요.
아, K리그를 좋아하시는지 몰랐네요.
아, 네, 좋아합니다.
아, 이렇게 또 소중한 분이 저희 스튜디오에 자리해 주시고. 자, 그러면은 K리그 수원 찐팬 수정 씨가 고르는 오늘의 1위는
1위는 배구.
배구!
네.
아, 왜 배구인가요? 농구가 아니라.
농구도 아까 말씀해주셨다시피 조금 상체가 배구 선수들에 비해는 조금 많이 발달되셨잖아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싹.
아, 싹. 아, 그건 인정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희가 다양한 종목들을 봤는데 물론 뭐 스포츠를 스포츠로 좋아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씩 이렇게 재미로 이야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의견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또 이분들을 초청하게 된다면 어떤 컨텐츠를 할지 그런 것도 좀 남겨주세요. 은세 씨 오늘 촬영 소감 어떠셨나요?
처음이라서 조금 어색하긴 했는데 그래도 약간 눈호강도 조금 하고 선수들 보면서.
네네. 아, 이게 어색한 거예요?
아, 네. 약간 좀 낯가렸는데.
아, 난 우리 동네 친구인 줄 알았어요, 진짜. <laughs> 그래서 빵 터지고 뭐 오늘 막, 아, 네. 수정 씨는 좀 어떠셨어요?
오히려 제가 낯을 가렸는데 은세가 이렇게 좀 편하게 해줘서 좀 재밌었어요.
그럼 혹시라도 마음이 불편하신다면 모든 악플은 저에게. 이 두 분은 아무것도 모르고 오셨어요. 모든 걸 기획한 저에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부족한 저의 컨텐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